호텔 케이크는 맛있지만 가격이 좀 난감하죠. 특히 신라호텔 사각딸기 케이크 십만 원이 넘었을 때 케이크 이 가격인 게 맞나라는 논란도 있었죠. 그런데 이번에 제가 사각딸기 케이크를 만들면서 집에서 만드는 게 나은지 사 먹는 게 나은지 참 애매하더라고요. 이 호 사이즈 기준으로 시트는 이십삼 센티미터 정사각 틀에 구웠어요. 굽고 나서 잘라내야 하는 부분이 있어 분량 자체도 이 호 사이즈 시트보다 더 필요했어요. 특히 딸기는 두 팩이 거의 다 들어가서 딸기 가격만 이만 오천 원이 넘었어요. 게다가 깨끗이 씻어서 이 딸기를 하나씩 키친타올로 닦는 장인 정신과 시간이 필요해요. 호텔 케이크 맛을 내기 위해 크림은 화이트 초콜릿과 바닐라빈, 마스카포네도 넣어 생크림 칠백오십 그램과 함께 섞었어요. 시트 사이드의 갈색 부분은 제거하고 생크림을 발라 딸기를 꽉 채워 올린 뒤 다시 생크림과 시트를 올려 한 번 더 반복했어요. 남은 크림으로 윗면과 옆면도 크림을 바른 뒤 냉장고에서 하룻밤 숙성. 딸기의 단면이 보이도록 케이크의 내면을 일 센티미터 정도 자르고 통딸기를 올려 윗면을 장식했어요. 여기까지 모든 재료비와 배송료 등등을 계산하니 거의 오만 원에 가깝더라고요. 남는 재료도 있지만 필요한 양만 구매가 안 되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구매해야 되는 걸 생각하면 가끔은 그냥 사 먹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